요한계시록 22장 18절로 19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크시니 사람을 영생하는 존재로 만드시고 하나님과 낙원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으로 사람을 지으셨으나 첫사람이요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먹고 영생하라는 생명나무의 과실은 먹지 않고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는 선악의 과실을 먹고 죽음의 길을 택함으로 자기도 죽고 인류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나이다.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의 자리를 탐한 탓이니 욕심이 빚은 죄악입니다. 그로 인하여 인류는 질병과 사망의 고통에 빠졌고 만물이 시름하고 있사오니 죄를 씻을 길이 없나이다. 당연히 죽어 마땅하고 버림받아 마땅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구원의 선물을 받았으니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두 번 다시는 어리석은 마음으로 교만하여 악을 행하지 말게 하옵소서. 태초에 선악과를 금하시듯 이제는 예언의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제하지도 말라 명하셨으니 명심 또 명심하여 아담처럼 불순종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거듭나 영원한 생명을 받았으니 다시는 불순종하지 말고 목숨을 다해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제도 하와처럼 귀신의 가르침에 속아 쓴 것은 뱉고 단 것은 삼키는 교만한 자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모의에 참여하지 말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사 배도의 날에 흔들리지 말게 하옵소서. 기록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고 성경에 있는 그대로를 받고 성령께 들은 그대로를 믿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우니 성령과 신부의 말씀을 듣고 값없이 주신 생명수를 마시고 세계의 백성들과 함께 나누게 하옵소서. 속히 오신다 하셨으니 약속하신 예언의 말씀을 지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넉넉히 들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